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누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다가 지금 다시 선선하면서 심지어 밤에는 뭐 이제 굉장히 춥기도 한데요. 저는 이럴 때 가장 입기 좋은 상의템은 누가 뭐라 해도 바람막이나 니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기 딱 좋은 니트 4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물론 여름이 금방 오겠지만 지금 니트를 구비해두면 단품으로 입기도 너무 좋고 겨울까지도 쭉 활용하시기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니트를 찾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는 인템포무드의 트위드 크루넥 니트웨어. 요즘 가장 트렌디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브랜드 하면 인템포무드가 바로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잘하는 곳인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크루넥 니트웨어 역시 인템포무드 브랜드의 무드가 그대로 잘 담겨져 있습니다. 우선 이 친구는 보시는 것처럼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서 되게 여유 있으면서도 아주 편하게 데일리로 착용하시기 좋고, 트위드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제품 자체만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일반적인 니트와는 확실히 다르다는 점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겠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컬러와 레몬 컬러 짜임의 조화인데요. 흔한 블랙 컬러가 아닌 레몬 컬러가 잘 믹스되어 있는 레몬 블랙 색상이라 칙칙하지도 않고 평소에 저처럼 캐주얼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도 분명히 좋아하실 만한 재미있는 색상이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지금 나와있는 쿠폰까지 적용하시면 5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서 이 부담이 확실히 덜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결론은 니트 하나만으로 포인트 내면서도 은은한 스타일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성비로 인템포무드 니트 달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와 있는데 저는 무조건 이 레몬 블랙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노매뉴얼의 crop hairy 니트. 제가 이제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는 노매뉴얼 브랜드의 시그니처 니트랍니다. 사실 이 친구는 제가 전에 블랙 색상으로 한번 리뷰해드렸는데 지금 입고 있는 멜라닌 색상은 또 다른 분위기가 잘 느껴져서 오늘 다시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제품은 인기가 정말 많은 니트고 제가 개인적으로 클론 아이템을 싫어하는데도 이 아이템은 대체할 수 있는 니트가 따로 안 보여서 뭐 클론이고 뭐고 그냥 입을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보신 것처럼 되게 루즈한 맛이 일품이라 스트리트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어줄 아이템이며, 두 가지 특징이 더 있는데 첫 번째는 제품명에 나와있듯이 크롭한 기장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 니트보다 훨씬 더 크롭하게 나와서 트렌디하면서도 또 하의가 그만큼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비중을 크게 차지해 다리가 길어 보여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생겨나는 거죠. 물론 이렇게 크롭한 기장감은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특징 역시 제품명에 나와있는 hairy한 소재감입니다. 질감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강해서 하루 종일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그런 재미있는 니트라서 손이 많이 갈 겁니다. 덩치도 상대적으로 커 보이는 니트로 역시 만족. 추천. DNSR의 그라데이션 니트. street casual wear를 지향하는 브랜드 DNSR 이번 23SS 시즌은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심에 있는 그라데이션 니트를 제가 지금 입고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보시는 것과 같이 고급 그라데이션 나염이 특징인 제품으로 이 그라데이션이 정말 은은하게 잘 표현되는데요. 여기에 블루 컬러 베이스의 제품이라 좀 더 시원해 보이면서도 우리가 좋아하는 그 감성이 굉장히 잘 느껴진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해당 브랜드는 street casual wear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큰 사이즈로 나오는데 그라데이션 니트 역시 이런 식으로 풍성한 오버사이즈 실루엣으로 떨어지고 있고, 밑단은 시보리 처리되어 있어서 스트리트 캐주얼 분위기에 잘 맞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그라데이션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패턴이라 스타일링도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고요. 좁게 나온 브이넥 라인을 또 보셨을 텐데 넓지 않고 되게 좁게 나왔기에 개성은 챙기면서 전혀 부담스럽지도 않은데 이 넥 부분과 밑단 시보리가 대조되는 게 정말 유니크하면서도 잘 어우러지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힙하면서도 보다 높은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아이템 분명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착용감도 양호하고 퀄 자체도 괜찮네요. 이코르의 배색 카라 하프 집업 니트. 브랜드 이코르는 작년에 2022년에 론칭을 시작으로 안정적인 실루엣과 위트 있는 디자인을 선보인 남성복 브랜드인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배색 카라 하프 집업 니트, 사실 저는 해당 브랜드 제품은 최근에 처음 입어봤는데 와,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첫 번째는 니트인데도 불구하고 착용감이 정말 뛰어나고 제품 신축성이 워낙 좋다 보니 내추럴하면서도 답답하지 않아 활동성까지 종일 입고 있어도 몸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재미있는 부분이 이 카라 디테일인데요. 니트에 카라 디테일이 추가되는 것도 굉장히 멋지면서도 독특한데 여기 브랜드 심볼 자수를 배색 포인트로 적용시킨 점도 제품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클래식하면서도 되게 컨템포러리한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게 하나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간절기에 착용하기에 적합한 12게이지 두께감을 적용시켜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되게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핏은 세미 오버핏 실루엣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약간의 루즈한 맛까지 더해져서 깔끔한 스타일 말고도 캐주얼한 무드로도 충분히 풀어내기 좋기에 이 제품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접해보는 브랜드인데 만족감이 진짜 장난 아니긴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기 딱 좋은 가성비 니트 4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아이템을 골라주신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